일 대일 처음 영상 보내주신 분은 고재완 님이십니다. 고재완 님이시고요. Two finger vs two hand. 고재완님 같은 경우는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이시라 이 뭔가 리그 플레이로 제대로 된 일 대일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뭔가 좀 감동. 일 대일 하시면서 이렇게 리그로 잡아서 한국에서는 영상 보내주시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고재완님 같은 경우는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two hand 스타일로 일 대일을 진행해 주셨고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진짜 잘하세요. 여러분, 제가 영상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세상은 넓고 고수는 많습니다. 와우. 아무튼 잘하세요. 정말 대단하신 분인 것 같고요. 볼게요. 자, 일단 저부터 출발을 합니다. 저부터 출발을 하고요. 공은 청소리를 사용을 했고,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넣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일 대일을 촬영 진행할 때, 어, 여러분 이 점을 유의해 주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영상을 받은 순서대로 일 대일을 찍어요. 영상을 받은 순서대로 일 대일을 찍습니다. 그 말인 즉슨 점수에 맞춰서 편집을 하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받은 만큼 제가 그분과 그분과 그분을 매치를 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을 몰아서 촬영하는 것에 대해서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지금 첫 번째 프레임에서 아홉 개 잡고 십 번 핀 미스가 났는데 지금 십 번 핀 커버 실패했죠? 많이 밀어버렸죠? 지금 아무래도 첫 게임이라서 제가 몸이 좀 덜 풀린 게 있고요. 자, 지금 이분이 바로 고재완 님이십니다. 네, 고재완님, 어, 얼굴과 모든 카메라 앵글이 되게 잘 나오게 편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강영민님 안녕하세요. 고재완님 오셨습니까? 어, 반갑습니다. 우리 two hand 플레이 굉장히 잘하시는데 정말 인상 깊게 봤습니다. 이강님 안녕하세요. 세카이 아이디님, 볼링 투핸드님, 최원재님, 조익현님, 박민호님, 장기영님, 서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고재완님의 첫 번째 프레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끔했죠? 깔끔했죠. 일단 본인, 제가 two hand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피드백 드리지 않지만 본인의 리듬감이 분명히 있으신 분이시고, 백스윙에서 이제 허리 힘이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이 전달되는 이 역할이 굉장히 잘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는 분 같아서 어이, 핀 액션이 잘 나오더라고요. 자, 첫 번째 스트라이크 고재완님 만들어 가셨고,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커버 놓치고 두 번째 스트라이크, 네, 약간 뭐랄까 깔끔하진 않았지만 겨우 잡아가는 모습. 네, 지금 마지막 스텝 살짝 불안했지만 어쨌든 코스 깔끔했죠. 아, 근데 two hand 잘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다. 오늘 일 대일 하시는 분 중에 두 분이 two hand예요. 두 분이 two hand인데 와, 잘하, 잘해. 아니, two hand를 제가 못하다 보니까 마냥 신기하기만 하긴 한데요. 아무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일단 고재완님 두 번째 프레임에서 십 번 핀 남은 모습 보셨고요. 지금 리그 플레이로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하게도. 네, 상당히 공정하죠.
오케이. 자, 지금 스페어 처리도 깔끔하게 상당히 많이 민 것으로 좀 예, 보였는데 이렇게 스페어 처리를 할 때 십 번 핀 많이 밀지 않았나 싶었는데 어, two hand라서 그런지 아무튼 많이 감기면서 동시에 십 번 핀을 치고 나갔어요. 겉으로 안 빠지고. 자, 아무튼 저 같은 경우 세 번째 프레임에서 더블 잡고 가고요. 지금 제가 첫 번째 프레임 미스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좀 연속 스트라이크가 굉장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고재완님 같은 경우는 일단 미스 없이 세 번째 프레임을 들어가고 계시고, 청산별곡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허리가 안 아프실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허리 반동을 좀 이용하고 계시지 않나 싶은, 네, 조심스러운 의견을 한번 던져보는데, 아무튼 네, 굉장히 깔끔한 스트라이크죠. 지금 같은 경우도 네, 삼 번 피, 삼 번 프레임에서도 잡고 가시고요. 이게 지금 영상 보내신 분들을 순서대로 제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제가 몸이 좀, 여러분 핑계가 아닙니다. 핑계가 아니에요. 아직 좀 몸이 덜 풀렸어요. 아직 몸이 덜 풀렸어요. 자, 일단 터키가 나왔는데요. 지금 터키가 나왔는데 이게 몸이 덜 풀려서 사실 이따가 조금 좀, 좀 약간 눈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아무튼 근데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점수는 잘 나온 걸 보내든 못 나온 걸 보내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어쨌든 그거 받자마자 한 게임 딱 치고 바로 붙여드리기 때문에 보-, 무조건 보내세요. 저는 영상 일 대일을 붙여서 여러분들과 쉐어하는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는 편이지 점수 이기고 지고에 대해서 진짜 생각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편하신 거 보내시면 됩니다. 우리 별곡님. 자, 지금 터키 잡고 고재완님 같은 경우는 더블 잡고 가시고요. 좀 전에 아무튼 자, 여러분 지금 포베가가 나왔는데 포베가가 나왔는데 포베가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좋은 게 아니에요. 제 몸이 지금 덜 풀렸습니다. 왜냐면 이따 보시면 알아요. 지금 이게 첫 번째 게임이라 몸이 좀 덜 풀렸어요. 미국에서 리그 플레이를 한다고 해서 가격이 더 붙진 않습니다. 리그 플레이에 대해서 공식적인 룰과 규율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레인 사용 비용을 더 내진 않습니다. 사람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리그를 거의 무조건 열어줘요. 네, 그게 어쨌든 볼링의 전반적인 리그 룰, 대회 룰이기 때문에. 네, 이희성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지금 고재완님께서 커버 잘 이어나가시다가 오 번 프레임에서 지금 아홉 개 그리고 지금 구 번 핀이 나왔죠? 육 번 핀인가요? 제가 지금 제대로 못 봤는데 아무튼 하나가 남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일단 스페어 잡는 걸 보고 갈게요. 여러분 스페어 잡는 걸 보고 갑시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네, 좀 많이 밀었죠. 그러니까 이게 고재완님에 대해서 제가 왈가왈부하는 게 아니라 아까 첫 번째 프레임에서 고재완님, 아, 두 번째 프레임이었죠. 두 번째 프레임에서 고재완님이 십 번 핀 잡을 때 되게 많이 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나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십 번 핀을 잡았고, 지금 오 번 프레임 같은 경우는 고재완님이 좀 많이 뽑았죠. 약간 스페어 이 각도 잡는 게 조금 많이 열어주시는. 자, 지금 같은 경우 저는 이제 첫 번째 프레임에서 미스 날리고, 그러니까 커버를 놓치고, 아예 커버를 놓쳤죠. 그리고 포베가 잡고 육 번 프레임에서 아홉 개 쳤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부터 제가 좀 똥을 쌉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감안하시고 보셔야 하고요. 예, 제가 아무래도 편집을 하면서 이 첫 번째 게임에 대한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몸이 풀리지 않은 모습을 보-, 봤기 때문에 마음껏 지금 핑계를 대는 모습. 이, 여러분 핑계니까 욕하셔도 괜찮아요. 예, 볼링에 핑계 댈 게 어디 있습니까? 이 운도 실력이고 실수도 실력인데 아무튼 핑계 좀 댈게요. 자, 아무튼 커버 하나 겨우 잡고 가고요. 스코어판 제가 만드냐고요? 아, 비밀입니다. 노코멘트입니다. 네, 스코어판에 대한 영상 편집에 대한 부분은 노코멘트 비밀입니다. 자, 아무튼 고재환님께서 오케이, 진짜 깔끔하지 않았어요. 아, 그러니까 고재환님이 커버 이, 이, 이 코스를 놓치는 게 거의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많이 놓치기 시작하는데, 자, 제이에스 정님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하얀레이님 그냥 말씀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 일 대일 영상을 편집할 때 아이패드와 함께 편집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자체적으로 컴퓨터에서 데스크탑에서 영상 편집을 하지만 동시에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서 아이패드랑도 같이 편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와 이제 영상 편집을 컴퓨터 데스크탑 편집을 같이 붙여요. 그래서 이제 스코어판을 좀 이제 사용을 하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아무튼 편집을 되게 좀 빨리 하는 편. 저는 영상 편집을 되게 빨리 해야 하는 사람이에요. 되게 다른 이제 직장 다니면서 뭔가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아무튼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할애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자, 지금 ten pin 놓쳤죠? 지금 ten pin을 두 번이나 놓쳤죠? 일 번 프레임, 칠 번 프레임에서 ten pin을 놓치고 오픈이 두 개가 났습니다. 오픈이 두 개가 났어요. 아, 제이에스 정님 실시간 오랜만이시죠? 에이, 방송 요즘 너무 못해가지고 미안합니다. 지금 이번 주 스케줄이 미쳤어요. 지금 졸업식에 뭐에 아주 아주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실 어디 딴 데 갔다가 와서 새벽에 방송을 하고 있는데, 자, 아무튼 네, 쓸데없는 얘기 거두절미하고 고재환님 지금 더블 잡고 가시죠. 고재환님 같은 경우는 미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 지금 또 스판도 지금 코스 또 놓쳤죠. 지금 삼 번 육 번이 남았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제가 아무리 초반에 포베가를 잡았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커버, 커버 미스가 지금 두 개 나오고 지금 여기도 삼 번 육 번이 남아버리는, 그러니까 되게 좀 이제 산으로 좀 가기 시작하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영상 화질이 좋아지고 있습니까? 당연하죠. 지금 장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스트리밍 라이센스 같은 경우도 이제 lifetime mega license이기 때문에 뭐 프레임 화질이 여러분 육십 프레임, 삼십 프레임인가? 아무튼 육십 프레임까지는 시청이 가능할 겁니다. 네, 아무튼 이재광님께서 또 화질 좋다고 알아봐 주시니 감사드리고요. 장지웅님 안녕하세요. 십 프레임 다일수에도 내가 질 것 같은데 일 대 상관없어요. 저 일 대일 할 때 연속으로 촬영하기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까지 일 대일 보내주신 분들이 띄엄띄엄 띄엄 보내주시기 때문에 아 그냥 한 게임 집중해서 치고 한 게임 집중해서 치다 보니까 점수가 잘 나올 뿐이지. 자, 그리고 지금 고재환님께서 터키를 잡고 가시고 저 같은 경우는 오픈이 두 번 연속이 나왔는데 또 스플릿이 나왔습니다.
망했죠? 네, 망했어요. 답이 없어요. 네, 고재환님한테 털털 털렸습니다. 발렸습니다. 왜냐면 지금 일 번 필에서, 일 번 프레임에서 제가 미스가 나 있고, 지금 칠, 팔, 지금 구 번 이제 스플릿을 잡느냐 마느냐의 싸움인데, 어쨌든 칠, 팔 또 오픈 나면서 지금 오픈이 세 개, 네 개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답이 없습니다. 네. 반면에 고재환님 같은 경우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다 커버 잡으시고, 네, 지금 좀 많이 민다고 밀었지만 지금 굉장히 뭐랄까 조심스럽게 굴리는 바람에 오히려 바깥으로 많이 뽑지 못하고 또 오픈이 나와버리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지금 아홉 번째 프레임까지 달려왔지만 네 번이 오픈, 고재환님은 터키와 더블 잡아가시면서 깔끔하게 오픈을 하나 정도, 아까 한 번 놓친 오픈이 계시죠? 오 번 프레임에서 한 번 오픈 놓치셨죠. 자, 지금 포배가, 포배가, 네, 지금, 네, 승리가 거의 확정되는 순간입니다. 승리가 지금 거의 확정되는 순간이에요. 지금 이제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어떻게, 어떻게든 내가 여기서 터키를 쳐도 이기기가 사실 힘들어요. 오케이. 자, 일단 십 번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로 만회를 하고 최대한 점수를 따라가기 위해서 지금 최대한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 고재환님 같은 경우는 뭐 흔들림 없이 포배가 이어가고 계시고, 네, 좀, 아, 방송이 너무 재밌어요. 박민영님, 아유, 이, 또, 이 힘이 나는 또 멘트를 또 쳐주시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청산병로님, 어금니 꽉 매, 꽉 깨물고 이백십구 점? 어금니 물고 이백십구 점이면 이제 입술까지 좀 깨물고 피 흘리면서 한번 쳐보시면 이백, 이백삼십, 오십 나오겠네요. 네, 농담이고요. 네, 헛소리입니다. 무시하시면 되시고요. 아, 세카이 아이디님 시험 준비 화이팅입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조이큐님 열두, 열다섯 명 같이 보내야, 아, 네, 그러면 제가 열다섯 개 게임을 연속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승률이 많이 떨어지겠죠. 네, 좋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볼링 치는 건 안 힘들어. 왜냐면은 볼링 치는 거는 가서 그냥 치면 돼. 볼링을 열다섯 게임이든 스무 게임이든 그냥 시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치면 돼. 근데 문제는 편집이, 편집을 좀 빨리빨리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편집이 항상 문제지, 뭐 볼링은 이기거나 지거나 상관 안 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고수는 많고 잘하시는 분들은 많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을 뿐이지, 이 이기고 지고에 의미 부여를 하면은 안 돼요. 네. 잘 치고 못 치고 뭐 욕먹고 말고에 의미 부여하는 순간 유튜브는 운영하기 힘들어집니다. 아무튼 자, 마지막 텐, 열 번째 프레임에서 터키 잡아가면서 점수를 만회하긴 했지만요. 어쨌든 이백은 넘기지 못하고 백구십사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고요. 제 입장에서는 마지막에 그래도 라인이 잡혔어요. 잠깐 제 입장에서 설명을 하자면 마지막에 확실히 십 번 프레임에서 라인이 잡혔기 때문에 그 다음 게임에서 엄청나게 유리한 자신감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건 제가 플레이어로서 경험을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진짜로 마지막 ten pin에, ten, 어, 마지, 아니, ten pin이래. 마지막 십 번 프레임에서 되게 자신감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게임에서 굉장히 큰 긍정적인 역할을, 네, 가져가게 됩니다. 자, 반면에 고재환님 같은 경우는, 고재환님 같은 경우는 지금 포배가 잡아가시고 십 번 프레임에서 구 스페어 처리하시고, 네, 어쨌든 승리는 확정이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 보너스 프레임까지 잘 마무리를 하시기를. 네, 제가 발렸죠? 제가 발렸습니다. 레이, 하얀 레이님 굳이 그렇게, 네, 굳이 그렇게 확인 사살 안 해주셔도 돼요.
어, 발렸다고 그렇게 점점점, 아, 마음 아프게. 네, 아무튼. 자, 박정민님 안녕하세요. 남태훈님 안녕하세요. 이희원님 안녕하세요. 성대경님 안녕하세요. 피드백을 진행해야 됩니다. 네, 지금 피드백을, 제가 지금 피드백 쌓인 분이 지금 스물다섯 분? 거의 지금 서른 분 찍게 생겼는데요. 문제는 지금 오늘 방송을 피드백하지 못합니다. 왜냐면 지금 세, 시간이 여기가 새벽 한 시 삼십사 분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다른데, 자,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백이십오 점 대 백구십사 점으로 경기가 끝났고요. 우리 영상 보내주신 고재환님 감사드리고, 우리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이에요. 고재환님 같은 경우는 리그 플레이로 미국에서 플레이를 해주셨고, 깔끔한 two hand 플레이로서 제게 영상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결과는 백구십사 대 이백이십오 점으로 고재환님의 승리입니다. 너무 좋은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제가 많이 라인을 놓쳐서 이거는 핑계의 여지가 없죠. 자, 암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진짜 깔끔한 한 경기 잘 봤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분 일 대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오 점 깔끔하죠? 리그 플레이.